안녕하세요, Hagoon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개통을 목표로 공사가 진행 중인 위례선 트램이 드디어 공장에서 나와 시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위례선 트램 열차는 서울 지하철 신림선과 양산도시철도 양산선의 차량을 제작한 경험이 있는 우진산전에서 제작했으며, 충청북도 증평에 위치한 공장에서 오송 한국철도기술연구원까지 트럭으로 수송 후 팔월 말부터 시운전에 돌입했습니다. 위례선 트램은 이곳 무가선 트램 시험선에서 약 한 달간 오천 킬로미터 예비 주행시험을 마친 뒤 올해 십일월부터는 위례선 본선에서 시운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길이의 이 시험선은 이천십이 년 구월에 처음 완공되었으며, 위례선 트램과 비슷한 길이의 시험 차량이 십 년 전에 이미 개발 완료된 바 있습니다. 오송역에서 내려 위례선 차량이 위치한 시험선으로 와보았습니다. 차량은 차고지에서 나와 약 삼십 미터 정도 전진한 후 현재 신호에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위례선 트램의 설계 최고 속도는 칠십 킬로미터, 영업 최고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위례선 트램 열차의 크기는 폭 이 점 육오 미터, 높이 삼 점 육 미터, 편성 길이는 삼십사 미터입니다. 현재 망원렌즈로 줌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길이가 다소 짧아 보이나 실제 길이는 중전철 일 점 칠 량, 버스 세 대의 길이로 꽤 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게 또한 오십 톤으로 중전철 한 량의 무게보다 십 톤가량 무겁습니다. 이러한 위례선 열차 한 편성의 정원은 백육십일 명으로 일 호선과 같은 일반적인 중전철 한 량의 정원 백육십 명과 거의 비슷합니다. 편성은 하나의 강체가 아닌 총 다섯 개의 모듈로 이루어져 있어 트램의 급한 곡선 선로를 따라 자유롭게 구부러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위례선은 트램이라는 특성상 기존 지하철보다는 버스에 가깝게 운영됩니다. 기존 지하철은 승강장에 개찰구가 설치되어 있지만 위례선은 승강장에는 별도의 개찰구가 없고 차량 내부에 단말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위례선의 신호체계는 디에이티피라 불리는 운전자 보조장치와 시계운전, 즉 버스와 같이 눈으로 보고 운전하는 방식을 혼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위례선 트램에도 전용 신호기는 있어서 각 정거장에 위치한 출발 신호기, 그리고 분기 지점에 위치한 분기 신호기가 트램의 운행을 제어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위례선 본선의 공사 근황을 보겠습니다. 위례선 지선의 종점인 팔 호선 남위례역의 위례선 승강장은 아직 공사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뒤를 돌면 위례선 전체 구간 중 가장 먼저 침목과 레일이 깔린 구간이 보입니다. 해당 구간은 올해 오월경 레일이 깔린 이래로 지금까지 방치 상태입니다. 선로는 어느새 녹슬었고 선로 사이 자갈에는 잡초가 자라 있습니다. 바로 앞 횡단보도에는 트램 건널목이 공사 중이었습니다. 레일이 들어갈 부분은 아직은 아스팔트로 메꿔져 있습니다.
남위례역에서 북쪽으로 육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창곡천교입니다. 이곳도 곧 있으면 선로가 부설될 것으로 보입니다. 창곡천교를 건너면 위례선 지선과 본선이 합류하는 지점이 나옵니다. 선로는 아직 부설되지 않았지만 분기 지점에 설치되는 트램 신호기가 보입니다. 뒤쪽으로 돌면 역시 분기 신호기와 출발 신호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분기 신호기의 모습은 색깔로 신호를 구분하는 일반적인 철도 신호기와는 다르게 모양으로 신호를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더 북쪽으로 와보았습니다. 이곳은 도로의 절반을 차단하고 건널목 블록을 매설하는 공사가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도로 한쪽에 놓여있는 이 블록을 제 위치에 설치하면 아까 보았던 이런 트램 건널목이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정거장 가운데서 가장 공정률이 높은 위례호수공원역입니다. 위례호수공원역은 다른 역들과 달리 정거장 지붕과 역명판까지 설치가 완료된 상황이었습니다. 선로 가운데에서 보니 제법 완성된 티가 납니다. 트램 선로와 승강장의 단차 부분을 확대해봤습니다. 높이차는 삼십 센티미터도 안 나는 것 같네요. 나중에 트램이 승강장에 들어오면 저 단차가 얼마나 메꿔질지 기대가 됩니다. 위례호수공원역 바로 앞에 있는 창곡천교입니다. 이곳 역시 아까 봤던 장지천교처럼 선로 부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운전을 시작한 위례선 차량의 모습을 확인하고 위례선 본선의 공사 근황을 둘러보았습니다. 하지만 아쉬웠던 점은 위례선 차량이 움직이는 모습을 영상으로 담을 수 없었다는 것인데요. 눈으로는 위례선 차량이 차고지에서 신호기까지 약 삼십 미터 정도 이동하는 모습을 보았지만 녹화 이후로는 움직임이 없어 이날은 어쩔 수 없이 철수했습니다. 위례선은 올해 말이면 본선에서 시운전을 진행한다고 하니 공사가 더 진척이 되면 다시 위례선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